얘도 이제 첫 문장 빈칸 넣기인데 최간 빈칸 넣기는 자꾸만 알아도 그럴싸한 답을 계속 보여줄 거야. 그러니까 반드시 그 답에 대해서 반대 가설을 세워. 답에 그냥 매몰되지 말고 그 답과 관련된 단어가 본문에 있어도 유혹당하면 안 돼. 그- 그게 이제 무- 오히려 이제 심지어 주제 제목조차도 선생님이 너희들은 안 들었겠지만 이천이십사 년 수능 해설부터는 뭐라고 했는 줄 알아? 주제 제목 문제 볼 때 어? 정답이 답이 답 같지 않다라고 했어. 그러니까 뭐냐면 답이 아니다라는 걸 다 하고 나서 이게 답 같은가? 마지막 남는 게 오히려 답이라는 거야. 좀 애매모호하게 그게 그러니까 킬러 문항을 그런 식으로 바꾸더라고. 자, reason 뭐를 수많은 연구들이 수많은 연구들이 수많은 연구들이 that절 이하의 사실을. 자, 여기까지가 연구네. 자, 이때 conducted는 무슨 뜻인지 알겠어? 아이들에게 수행되었던 뭐뭐가 아이들에게 어떻게 수행됐다는 걸 발견하는 수많은 연구가 있는 그 나름의 이유가 있다라고 했어. 근데 일단 실험의 대상이 아이들이고 아이들을 대상으로 했다는 거 이외에는 우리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게 없어. 그러면 children 아이들은 be busy ing야. 요게 요즘에 유행한 건 뭐냐면 이천이십사 년 수능에 그 <coughs> 어법 문제에 너 그 고삼 때 선생님이 그거를 얘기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어. 너 고삼 때 영어 선생님 황인 누구였냐? 황현경이었냐?
아니요, 전 아니었어요.
근데 그 이후 그때 뭐가 나왔냐면 동명사의 관용적 표현이 수능 어법에, 물론 동명사의 관용적 용법 그 자체를 물은 건 아니야. 근데 그 문법 문제를 풀려면 이게 동명사의 관용적 표현이라는 건 알고 풀어야 돼. 그러니까 뭐가 나왔었냐면 자, 얘가 나왔어. 아이고, 이렇게 또, 또 지랄을 했네. 뭔지는 모르지만 그냥 가자. 왜 저게 뜨는지 나도 몰라. 요즘에.
이거 누르셔서 그런 것 같아요.
음, have difficulty, have trouble, a hard time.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야? 응? 자, 재현아, 이 뒤에 to부정사가 와야 돼. 동명사가 와야 돼.
아이
어, 그 이유가 원래 옛날에는 전치사 여기 in이 있었기 때문이야. 이거를 우리는 보통 동명사에 그래서 관용적 표현이라고 얘기를 해. 왜냐면 영어는 아까도 우리가 잠깐 얘기했지만 추상명사 다음에 to부정사가 압도적으로 개수가 많아. 얘가 추상명사인데 얘는 동명사야. 그러니까 좀 별나니까 숙어로 외우라고 한 거야. 근데 그 뒤에 지금 또 뭐가 많이 나오냐면 여기 be busy ing. 얘도 어? 내 칠판이 어디 갔어? 응? 여기도 보면 원래는 역사적으로 be busy 다음에 in이 있었던 거야.
근데 in이 오늘날 생략돼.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따지면 busy가 형용사이기 때문에 동명사는 형용사랑은 못 써. 오히려 to부정사만 가능해. afraid 다음에 to부정사, sorry 다음에 to부정사를 본 적이 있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얘도 관용적 표현이야. 그리고 이제 또 뭐로 또 얘기하냐? be worth. 뭐뭐 할 가치가 있다. 얘도 여기 ing가 와야 돼. 이런 식으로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수능 그 현준이 때 이게 딱 나오고 난 다음부터는 동명사의 관용적 표현이 독해 현장에서 많이 나타나. 그걸 갖고 또 시험 문제 내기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최근에 냈던 뭐 삼, 사 년 문법 문제를 또 낸다. 그건 나는 쉽지 않다고 보는데 독해 현장에서 자주 나타난다는 거야. 어쨌든 음, 여기 figuring이 보이지? 그래서 아이들은 뭐를 파악하는 거? 자기들이 좋아하는 것과 자기가 싫어하는 것을 파악하는 데에서 아주 분주해. When I ask, 내가 내 여덟 살짜리 아이에게 if는 인지 아닌지 긴가민가지. 그치?
네.
음, 명사절이야. 그가 학교에서 어떤 과목을 좋아하느냐고 물어봤을 때 그는 그것에 대해서 생각할 필요가 있었다는 거야. 그 이유야. 왜냐하면 그는 본능적으로 그 대답, 우리가 원하는 대답이지. 좋아하느냐 싫어하느냐 좋아하는지 그거를 the way 또 나왔지? 여기 봐. 대동사지. 선생님, 이 대동사가 두렵다는 거야. 아마 우리처럼이야. do를 썼어. 자, 우리처럼 알지 못한다야. 앞에 있는 동사는 누구야? 일반 동사인데 do로 받았어, might로 받았어, 대동사를. might로 받았다는 거야. 얘가 마지막으로 나온 대동사는 이천십구 년이라고 했잖아, 선생님이. 그러면 선생님은 보통 이제 가설이 문법은 오 년 안에는 못 낸다야. 근데 예번이 이천이십육이란 말이야. 근데 너무 하늘고 선생님들이 적어도 동사 준동사만 너무 집착하고 있다는 느낌을 지금 일, 이 학년 애들한테 내가 듣는다는 거야. 선생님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오히려 대동사를 이걸로 그냥 이게 꼭 정답이 아니더라도 이게 나오면 애들이 당황할 거라는 거야. 근데 이런 얘기는 아직까지는 일, 이 학년 선생님들은 한 적이 없다고 하더라고. 선생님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아이들은 상대적으로 어떤 세계, 세계라고 해도 되고 세계관이라고 해도 돼. 대체로 어른들에 의해서 통제되어지는 세계 속에 아직은 낯설고 새로운 존재야. 그치? 뭐를? 자, so many of the activity occupy 그들의 일과 시간을 그들의 일상생활을 차지하고 있는 수많은 활동들은 나름의 어떤 설명이 필요해. 납득하지 못하고 왜 엄마 밥은 세끼만 먹어야 돼? 이런 뚱딴지 같은 말을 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치? 자, 그들은 아마 그들 스스로에게 자, 내가 지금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게 내가 그리고 싶어 하는 거야? 아니면 선생님이 나한테 그리라고 했기 때문이야? 선생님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야? 사실 그 이유를 몰라.
존재에 대한 의식이 없다는 거야. 행위와 존재가 이어져 안 이어져? 이때까지는 그래서 우리가 자아가 아직 안 만들어졌다고 얘기하는 거야. 선생님 무슨 말인지 알겠지? 또는 이 음식이 나에게 맛있는 거야. 아니면 그렇지 않으면 내가 디저트를 얻어먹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 잘 봐. 주제문 다음에 예시를 많이 썼지. 왜? 그래야 동의어가 안 나오게끔 만드는 거야. 빈칸에 들어갈. 무슨 기법인지 알겠지? 이런 출제 기법을 눈에 보면 추상과 구체라는 것들이 하나의 출제 기법이 될 수 있다는 게 느껴지는 거야. 그러면 아무리 영어를 잘하는 애들조차도 끝까지 가야 돼. 그치? 봐봐. 인센티브. 인센티브라는 것들이 그 아이들에게 뭐를? 자, piecing together the like, dislike. 자신들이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들을 실타래처럼 어떤 짜게끔 만드는 걸 시작하는 어떤 단서를 제공해 줄 수는 있어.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린 꼬마고 어른들이 기꺼이 여러분들에게 뭔가 한 일에 대해서 자, 페이, 뭔가를 지불한다면 이게 인센티브지. 물질적 자극이지. 이런 식으로 막을 바꿔버리는 거야. 물질적 자극을 준다면 그것은 실마리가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그것을 여러분들이 즐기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어떤 실마리나 단서가 될 수 있다고 했어. 그럼 뭐야? 어떤 행위에 대해서 좋아하고 싫어하고 동기부여 어쩌고저쩌고 그런 얘기일 거라고 감을 잡어 대입해 봐야 돼. 자, 수많은 연구들이 있는 이유인데 뭐를? 자, 그러면 봐. 얘는 가주어 진주어지. 트러스트가 뭐야? 우리의 직관을, 잠깐만. 이렇게 되는구나. 그치? 여기까지 봐야지. 그치? 선생님 순간적으로 잘못 봤네. 봐봐. 우리의 직관을 신뢰하는 게 이때 페이 별표쳐. 일형식의 페이가 가치 있다, 의미 있다야. 어? 일부러 이 선생님이 이 보기를 집어넣은 거야. 이 단어를 외우고 어, 시험장에 가라는 거야. 우리의 직관, 직관을 믿는 것이 가치 있고 의미 있다는 사실이 발견된 연구가 직관 얘기야? 아무리 봐도 이 아이의 행위에서 직관은 사실은 의식이나 자아가 형성되고 나서 본능적으로 그냥 무의식 상태에서 발동되는 능력이야. 직관은 철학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개념이라고. 하지만 이거 직관은 의식이 없는 게 아니야. 우리가 의식이 있지만 의식하지 못하는 뿐이야. 그러니까 얘는 직관 때문에 안 되지. 자, 현준이가 재밌는 게 국어 잘 가르친다고 했지. 현준이가 국어를 가르치면서 똑같이 얘기한대.
답이 아닌 거에 대해 X치라고 했지. 왜 X를 안 쳐? 어? 이렇게 X치라고 현준이가 한 일 년 내내 선생님한테 욕 먹었거든. 어? 음, 자, 봐봐. 우리는 우리 자신의 어떤 이익과 이해 관계에서 이익과 이해 관계에 의해서 우리가 행동한다는 것이 발견되는 그러한 연구가 아이들에게 이익과 이해 관계? 약간 그래. 자, 인센티브가 어떤 인센티브를 주는 것들이 오히려 실제적인 어떤 동기, 동기를 undermine 약화시킬 수 있다. 얘는 좀 살아남지. 일단 얘가 세모야. 아까 tradition하고 똑같아. 예전에 뭘 좋아했다는 시간적인 관념이 들어와, 안 들어와? 없으니까 얘는 처음부터 우리가 그냥 제거해 버릴 수가 있지. 그치? 그 다음 보상이라는 게 처벌 얘기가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그러면 현재로서는 우린 누구? 삼 번밖에 안 되는 거지. 그치? 근데 선생님들이 아까 얘기했지. 이게 답이 답 같지가 않아. 자, 왜냐면 그 뒤에 글이 없단 말이야. 자, 여기 봐. 그러니까 사실은 이 두 번째 문장을 다시 한번 봐. 그럼 약간 느껴져. 일부러 otherwise가 두 번 반복됐어. 봐봐. 자, 이 음식이 나에게 맛있는 거야. 아니면 만약에 그것을 먹지 않으면 내가 진짜 좋아하는 디저트. 엄마가 디저트를 예쁜 거 넣고 너 이거 밥 다 먹어야 이거 디저트 먹을 수 있어. 그러면 실제 얘를 먹고 싶은 거야? 얘를 먹고 싶은 거야? 그러면 동기의 메커니즘이 잘못되는 거지. 애는 억지로 그런 식으로 만약에 되면 애들은 나중에라도 뭐가 된다는 거야? 응? 실제로 음식을 좋아하게 디저트를 더 좋아하게 돼. 기회가 되면 영양가가 상대적으로 없는 디저트를 더 좋아하게 돼 있어. 여기도 지금 마찬가지야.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린아이고 만약에 어른들이 여러분들이 뭔가 하는 것에서 물질적인 자극, 보상을 하면 이때 페이가 이거 페이 때문에 들어간 거 보이지? 단어로 단어 고르는 선생들을 겨냥한 거야. 어? 자, 근데 이 페이는 돈을 지불하다고 이 페이는 일형식의 완전자동사 뭐야? 가치 있다, 의미 있다야. 자기 딴에는 매력적일 거라고 생각해봤지만 선생님 보기에는 비영신 아무것도 매력적이지 않은 거야. 그리고 뭔가를 제공한다면 그것은 뭐를? 그렇지 않으면 애가 실제로 그거를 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 안 나? 안 나. 그럼 아까 얘기한 대로 애는 점점 더 기본적으로 먹어야 되는 아침, 점심, 저녁을 싫어하게 되고 진짜 즐기지 않고 뭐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사실은 그런 논조까지 나가지 않았지만 논조를 암시하고만 있지. 나름 어렵게 내려고 했던 문제야. 어, 어렵게 내려고 했던 문제야. 응? 근데 수특보다는 얘가 좀 더 어렵더라는 거야. 그리고 좀 더 작년에 좀 어려웠던 문제랑 비슷해. 선생님 판단으로는. 수특은 좀 너무 쉬워. 상대적으로.